안녕하세요. 부산 여행 이 편으로 돌아왔어요. 반신욕하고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나왔습니다. 작년에 부산에 왔을 때도 저는 송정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광안리 해운대 이쪽 바닷가 오는 건 진짜 한 삼 년만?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오니까 또 너무 좋더라고요.
저거 뭔지 알아? 막 막대사리 같은 거 죽는다.
뭐? 아, 와, 아빠 이거 봐, 너무 예뻐.
저거를 우와.
되게 노곤노곤하고 피곤했었거든요.
어.
근데 바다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역시 바다는 그냥 힐링하러 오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할 거 다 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총총총총 거리면서 뛰어다녔습니다. 어, 부산 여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주민들은, 여기 사시는 분들은 여기 조깅 나오시더라고요. 부러웠어요. 바닷가에서 유산소 하는 거 제 로망인데. 바닷가 나와서 찍어야 할 거 다 찍어가지고 이제 캐리어까지 챙겨서 들어가려고요. 들어가기 전에 셀카도 남겨주고 또 여기 그네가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막 줄 서서 타는 거예요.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저도 줄 서서 타봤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왜 줄 서는지 모르겠었어요. 알차게 해수욕장에서 바닷가에서 밤을 보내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. 숙소에 돌아와서 침실에 있는 전신거울 있어가지고 전신거울에서 사진 찍고 열심히 열심히 계속 찍었어요. 그리고 또 소소하게 이렇게 주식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. 물론 아침에 먹지 않고 <laughs> 저녁에 다 먹어버렸습니다.
이렇게 히노키탕에서 반신욕하면서 먹을 간식도 준비되어 있고 차, 이거 뭐지? 이렇게 예쁘게 <laughs> 되어 있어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. 여기 되게 감성이 컨셉이 진짜 제대로 딱 정한 것 같아요.
잘했어.
I am no one special, just a common man with common thoughts.
어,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. 조용히 해. 너무 예뻐요.
저는 진짜 여행 올 때마다 꼭 프링글스를 먹는 것 같아요. 제가 감자칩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프링글스도, 프링글스가 맞긴 한데 평일에 평소에 집에 있을 때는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여행만 오면 프링글스가 먹고 싶은지 이날도 진짜 한 통 혼자 다 먹었습니다. 가운으로 다시 갈아입고 와가지고 잠깐 앉아있었는데 이렇게 물이 잔뜩 젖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 입고 자려고 했는데 그냥 목욕 가운으로 쓸 수밖에 없었어요. 이거 되게 포근해가지고 잘 때 좋을 것 같았는데 엉덩이에 물이 잔뜩 묻어가지고. 새벽인데 잠이 안 와가지고 다시 물 받고 들어왔어요. 엄청 따뜻해가지고 맥주 마시면 약간 알딸딸할 것 같아서 잠시 빼놨었거든요. 근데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바로 가져왔어요. 이렇게 보니까 진짜 부산이 아니라 일본 여행 온 것 같아요.
그때가 삼월이었는데 확실히 부산이 엄청 따뜻하긴 한가 봐요. 이때 이렇게 막 밤이었는데도 수영복 입고, 물론 따뜻한 물에 있긴 했지만 서울이었으면 너무 추웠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진짜 춥지도 않고 시원하고 기분이 딱 좋은 정도였어요. 노곤노곤하게 하루의 피로를 풀어줬습니다. 오자마자 한 번 더 하고 또 광안리 해수욕장 갔다 들어와서 한 번 더 하고 완전 물에 부러졌었어요. 근데 이렇게 놀러 오면은 물놀이를 꼭 해줘야 돼요. 풀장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히노키탕에서 반신욕하면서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사진이 날라온다.
이번 부산 이 편 브이로그는 여기까지. 다음 주 수요일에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. 다들 몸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봐요. 안녕.